아, 이쁘다. 아, 이쁘다. <laughs> 내 나이 스물둘. 아직 오전 열 시인데 왜 힘이 드는 것이? 땡 뺏어서 촬영을 너무 오래 한 탓일까?
여기는
단체 들어간대요.
어, 그래. 그 분위기.
봤을 때
우와!
이거 봐, 겉에 미쳤다! 이거! 어, 야, 머리 완전 화려하다.
어.
완전 화려하다. 나 이거 하고 리허설 했다. 머리 끝나고.
바보.
팬분들 앞에서 춤춰본 게 진짜 오랜만이라서 너무 긴장되기도 하고 떨려요. 너무 좋아요.
우리 환산동화는 팬분들 앞에서 해본 적이 없거든요.
한 번도 없어요.
설레고 설레고 긴장되고 기대가 됩니다.
설레고 도키도키 두근두근. 음, 좋아요.
근데 나 좀 아쉬운 거 있는데 내가 새로운 네일 했잖아.
음. 네, 그게 보였으면 좋겠어요.
아니 이거 너무 환산동화라 지금 원래 안 어울리는 거야. 이거 봐. 너무 귀엽잖아.
네, 전 자켓 옷을 입을 때마다 항상 자켓을 이용하는 춤을 좀 많이 넣거든요, 제스처에. 우리 잘해왔던 고스로 하면서 고스로
오.
이래야 되는
오. 진짜? 헐. 배신감, 배신감, 배신감. 언니 혼자 보고 와서 배신감. 지금 기분이 어때요? 언니 지금 얼굴 살짝 빨개졌는데?
좋아? 좋아?
기분이 완전 좋아.
좋아?
아, 완전 좋아.
아이린 선배님 버스 좋아? 슬기 선배님 버스 좋아?
어, 좋아.
어, 된다. 안녕하세요. 아주 자연스럽게 요거트 먹방을 하면서 제가 해야 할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요, 손글씨를 써야 하고요. 뭐 사인도 해야 되고, 모나리 시어터 팬들에게 보내는, 우리 위전에게 보내는 메시지도 쓸 거고요. 극장 생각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을 그려주세요. 팝콘이랑 콜라는 필수. 그림 그리는 건 재밌는 것 같아요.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또는 본인이 다, 본인을, 에, 본인을 닮은 동물을 그려주세요. 응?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과일을 그려주세요. 음! 전 정해져 있죠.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어떤 과일을 엄청 좋아하는지. 좋습니다. 하나하나씩 해볼까요? 토미!
아!
어디서 쓸 거야?
어, 언니 썼어요?
아니? 이제 시작이야.
그러면 이거 아, 진짜요?
응.
어, 같이 그려도 돼요?
그래. 하나하나씩 같이 해볼까요?
네, 좋아요.
이건 색깔 컬러 선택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오.
아니 이걸 어떻게 또 네임펜을 한 사람당 이렇게 한 세트씩 준비해 주셨는지 저 이런 거 너무 설레거든요.
아, 그러네요. 열두 개. 네.
어머어머 귀여운 거 봐요. 이거 귀여운 귀걸이 있네요.
네, 복숭아 같죠?
네. 이따가 좋아하는 과일 그리는 거 있어요.
네. <gasps> 네.
복숭아 꼭 그려주세요. 자, 일단 글씨를 먼저. 제가 요즘 초록색이 조금 빠졌거든요.
네. 아, 진짜요?
<laughs> 약간 좋아하는 색이 맨날 맨날 바뀌긴 하는데 저번엔 빨간색은 기본.
나... 음, 언니 빨간색 이미지 있었어. 아, 기본.
기본으로 좋아하는 색깔이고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본도 있구나. 자.
우리 위지원은 무슨 색깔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위지원은 뭔가 보라색의 이미지가 있어.
응. 어?
어? 어, 어, 소름.
와, 소름.
소름 돋았어. 약간 그렇지 않아요?
네, 맞아요.
마법사니까. 어, 귀여워요.
<laughs> 와, 언니.
하셨는데요? 예뻐요?
<gasps> 너무 예쁜데요? 저는 그냥 썼는데.
너무 예뻐요?
<laughs> 어떡하지? 차이가 너무나. <laughs>
No, no.
어떡하지?
각자의 느낌대로. 나 하트를 못 그려, 근데.
하트요? 하트는 오히려 더 잘하는 것 같아요.
봐봐, 이렇게 있는 거야. 하트를 또 잘 그리는 히토미가 있는 반면 약간 그런 느낌?
그런 느낌?
각자 잘 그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가야 되는. 하고 싶은데도. 오케이. 자, 갑시다.
와, 머리 진짜.
머리색 밝지? 나 너 이 길이 너무 좋아한다니까.
아, 그래요? 전 지금 머리가 너무 좋아요.
근데 나 너 자몽 머리 좋아해. 나 진짜 나 그 one pick이야 진짜. 어, 진심이야.
진짜요?
야, 어떻게 윙크하고 그렇게 잘 버텨?
다시 한번 윙크 하나, 셋. <laughs> 뜨고 있잖아요, 언니! 윙크 못해요, 이 언니.
아니야, 할 수는 있는데 일시적인 것뿐이야. 나 진짜 그래서 일본 잡지 사진 중에서 윙크한 사진 정말 딱 하나밖에 없거든? 그거 진짜 되게 희귀해.
진짜요?
그 사진을 써주셨더라고.
그 사진도 희귀하네요.
아, 그 사진은 진짜 그냥 버려주세요.
윙크하다만.
버려요.
윙크하다만 사진. 저 이제 무대를 하러 가야 돼가지고요.
네, 마이크 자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피났대요.
진짜?
어,
왜?
언니 이러고 귀여워 죽겠대.
언니가 귀여운데요, 진짜.
귀여워 죽겠대.
채원 언니가 때린 거예요?
어.
언니 괜찮아요?
어, 언니, 제가 말했잖아요.
무서워.
기요츠케
너가 때렸잖아.
가자, 가자.
파이팅! 방금 공개 마사지기 누워서 쉬었더니 엄청 부었을 거야. 백구십팔만이. 이백 이후에도 삼백 그 공약을 제가 해버려서 한 열 번 더 보시는 걸로 아시겠죠? 지금 생각난 김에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재밌지? 너 거야? 나 봤어, 두 번.
두 번 봤어, 봤어. 몇 번 보셨어요?
저는 두 번 봤어요.
진짜요?
어디서 내가 지금 혹한 건지, 내가 지금 어, 어디서.
아, 한 번 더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 저희 엄마도 두 번째, 세 번째 봤을 때 보이는 부분들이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엄마 계속 봐야지 그게 진가가 보이는 거야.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빨리 달성될 줄 모르고 어, 이백만이 되면 제가 마침 그때 멤버들 이제 비하인드 영상을 편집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삼백만도 해주세요. 삼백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삼백만 할 때 새로운 춤을 영상을 보여드리기로 했는데 그게 기사가 나갔더라고요. 기사가 될, 될 줄 몰라가지고 되게 신중하게 말씀을 드려야겠다. 근데 뭐 진심을 담은 공약이긴 해서 아, 이렇게 된 이상 물을 수는 없겠구나 해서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기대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언니 환불 해줄 것 같아?
왜요?
이거 환불해주세요.
아니, 울고 있는데 어떻게 안 해줘요? <laughs> 눈물, 울고 있어.
이거 환불해주시면 안 돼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쩔 수 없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러고 이러고 하는 거죠.
사장님한테 혼나요, 저도. 자꾸 이러시면 안 돼요. 한두 번이지.
오늘 처음 봤는데 누구랑 헷갈리신 거예요? 제 동생이랑 헷갈리신 거 아니에요?
너무 닮지 않았어요? <laughs> 저요?
동생이랑 닮았잖아요.
별로 안 닮았는데요?
똑같던데요?
어, 어, 안 닮았어요.
웃을 때 완전 똑같던데요? 이렇게 웃는 거 똑같던데요?
아.
동생분은 어디서 어디 출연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어디서 봤어요.
동생분이요? 아이즈원 리액션.
어쩐지 어쩐지.
이러고 있는 거. 티비에 나왔다고 좋아하더라고요. 보고 있니?
진짜?
유튜브에도 나왔어.
어디야? 여러분, 저희 언니가 하고 싶은 게 되게 많대요. 계속 계속 자꾸 개그가 막 생각이 난대요. 그럴 때마다 편하게 언니가 화장실 쪽으로 전 성격을 많이 하는데요.
그래서 촬영을 했는데 민주가 진짜 너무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여기서 인사하셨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쵸? 저 영상 봤어요.
사실 나가는 건지 몰랐어요.
저희 차 안에서 봤어요.
어, 저 근데 중간에 조금 아, 그 어리버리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바로 나가고 아, 그니까요.
중간에 근데 이것도 봤어요. 여기, 여기는 어딜까요?
<laughs> 예, W 행사장입니다. W, W 코리아 행사장입니다. 아이즈원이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가 자선 기부 행사를 네. 하러 왔죠. 그래서 저희가 화보도 찍고 포토월도 쓰고 그리고 공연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쵸? 맞아요. 기분이 어떠세요, 여러분?
저는 좀 어색해요.
어, 저도 어색해요.
전 사실 이렇게 포토월
어, 너무 오랜만 아니에요? 좀 오랜만이에요.
떨려요.
어, 언니 근데 저도 아까 여기 포토월인지 모르고 섰다가 포토월이어서 너무 떨었어요.
잘하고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내 맘을 한가득 담아서 조금씩 은은히 줄 거야 라는 가사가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제 맘에 쏙 들었습니다. 내 마음을 한가득 담긴 담는데 조금씩 은은히 줘서 음, 조금 더 오래오래 위즈원을 곁에 좀 두고 싶다. 약간 이런 의미도 전 또 생각을 했었거든요. 좀 아련하지만 뭔가 밝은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서 음, 보고 싶은 마음을 꾹꾹 눌러 담은 이 파노라마가 만약에 영화 장르로 표현을 한다면 뭔가 위즈원과 함께한 그 추억들이 생각을 해보면 로맨스 코미디인 것 같아요. 웃을 때도 있고 웃길 때도 있고 이제 재미있을 때도 있고 그리고 이제 서로 이제 사랑을 하니까 그 장르가 딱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파노라마라는 곡은. 저희 수록곡 중에 느린 여행이라는 곡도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또 개인적으로 이번에 다 이어지는 듯한 그런 수록곡 제목처럼 뭔가 한 스토리라고 생각을 해요, 이번 앨범이. 그래서 좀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O Sole Mio라는 곡은 또 제가 또 너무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 곡도 한번 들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노래가 다 좋으니까요. 다 들어봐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위즈원 안녕! 감사해요.